프나펑 타워 할 건데, 프나펑 타워 할 거예요. 오늘은 자 이제 여기 있죠? 여기로, 저기로 가는 거 아니에요? 네, 여기로 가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로 가게 됩니다. 여기에 무대도 있고 여기에 노래할 수도 있고. 네. 여기엔 이거는 염습장, 여기는 쉬움 난이도가 이렇게 있는데요. 먼저 쉬움부터 갈게요. 레몬, 레몬. 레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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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 판자. 나무 판자 같은, 아니, 남아 판자가 있네. 그 다음, 엄마, 이거 누르면은, 죽는 소리 나고요. 네. 여기 아빠도 화살표 있었는데, 여자친구, 다른 사람 있네? 왜 안 가지? 여기 가네? 뭐야? 이거는 그냥 선배라고 부릅시다. 뭐 떴네? 자, 오씨. 가고 점프. 초록색은 이제 스폰 포인트 아니고 이 점프 높아지는 거. 아니 왜 낙사. 낙사. 아, 왜 자꾸 내가 가면 저 사람이 되는 거야? 아니 왜 자꾸 죽여? 자, 점프. 오, 엄마.
뭐야, 저 사람 또 오네. 뭐야. 왜 자꾸 내가 가면 왜 오는 거야? 아, 이거는 또 제가 알죠. 이거, 아, 근데 이거 이름은 모르지만, 생긴 거, 본 적은 있음. 어, 뭐야? 오, 진짜. 포탈도 따라오고. 응? 그리고 내가 그냥 당 서브로 갈까? 보프? 보프 다, 여기는 빨강이. 응? 그냥 저 사람 가고 떨어지네. 가고 나서 떨어지네. 뭐야? 나 먼저 간다. 오, 떨어질 뻔. 사다리 타고, 스키드와 펌프. 근데 왜 여기는 스키드만 있을까? 펌프도 아니, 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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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자꾸 기다리는 거야? 나는 가족도 아닌데. 오, 떨어질. 잠깐만. 자, 이제 하겠습니다. 이 화살표 밟고요. 너 뭐해? 나 유튜브 찍어. 이거는 모르겠고, 초록색 바로 그냥 봤는데 초록색 바로 맞네. 야, 오, 떨어졌네.
뭐야? 나,
안녕하세요.
어,
이거를 주면 재미가 없겠죠. 그래서 우리 고양이들을 신발을 말랑이 팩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준비물은 이렇습니다. 먼저 색깔을 발라줍니다.
어, 이, 사다리 타고,
그래서 마법을 마술이 테이프야 풀려라.
응. 레몬데몬이 왜 또 있지? 왜 또 있는 거야?
드릴게요.
자, 이제
이제 풍선을 빼볼까요? 왜 이렇게 안 빠지지?
여자친구
하는 게 없죠.
엄마, 갑자기 화면을 1인칭이네.
우리 얼굴을 그려줍니다. 이 얼굴
1인칭이 아닌데.
또
에이, 에이, 뭐야, 나 왜 이렇게 헷갈려?
머리털까지 그려줍니다.
갑자기 유튜브 하니까 헷갈리네. 자, 선배 왔고,
이제 눈을 만들어 볼까요?
어?
제 눈은
이거 없었는데.
여기에 눈도
오,
뭐야?
그 사람 없어졌으니까 좋다. 야, 설마 나보다 위에 가서 죽는 거 아니겠죠? 네.
말랑이가
야, 오, 떨어질 뻔했다.
만들어 보겠습니다.
어디야? 아이, 여기였구나. 자, 이렇게 왔고, 오, 어휴, 나 이건 줄 몰랐잖아.
실제로도 티격태격 하더니 말랑이까지 이러네요.
오,
둘이 화해했으니 음료와
잉?
우이
아,
말랑이야 말랑이.
아,
아니야, 이거 합성 말랑이야.
어우, 핸드폰을 떨어뜨려.
이번에는 크리미가 말랑이를 먼저 이 스티커는 사실 내용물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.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.
응?
그리고 크리미 그림은 두 개로 잘라줍니다.
여기 다 꽤, 저기 또 있지만, 그냥 여기만 끝내고 다 하겠습니다.
남아있고 이 비닐 안에 만들어줍니다.
저기는,
크리미가
다른 유튜브의 것만.
겁니다.
아니, 아니구나. 내가,
여기 여러 개이겠지만
마이크 발콩,
말랑이 완성! 크리마, 재밌니? 크리미에게 가볼까요?
어우, 폰토이, 화살표 온, 응? 내가 어디까지 갔더라? 내 생각이 안 나. 내가 한, 이,
다른 고양이 찾아봐.
이, 힘들어. 내가 한 여기까지 왔더라? 어?
어? 누가 여기다가 초콜릿을 뒀지? 아, 이놈의 인기란. 어디 하나 먹어볼까? 어? 아니, 이게 왜 여기서 나와? 안녕하세요. 발렌타인데이 로블록스 해야 할 상냥고입니다. 땡이가
오, 에, 에.
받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상냥고가 초콜릿 만들자 물론 초콜릿은 미리 사는데요. 그냥은 초콜릿을 좀 같네요. 그럼 본격적으로 만들어 처음에 이거를 하나 넣고 방금 열었으니 쿠키가 플레이도 것 같네요. 근데 이건 설마 새로 나온 고양이 산책 포스트잇? 겉에는 귀여운 쿠키가 그려져 있고 안에는 더 귀여운 포스트잇이 들어있어요.
왜 이렇게 떨어져? 아, 근데 렉이 잘 걸린, 렉이 계속 떨어졌나?
하루 영상 까가지고 빨리 구독해주시고
여기는, 여기에서 떨어졌네?
나중에 얇게 짠 필라멘트 종이로 잘라주면
너무 힘든.
자른 필라멘트들은 이렇게 손으로 뿌려주시면 됩니다.
내일은 그 다음 내일은 말하지 마라. 푸딩 나와. 너무 힘들어. 힘드니까 그냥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